이 AB 드릴을 연습을 하는데 아이언은 그런데 똑바로 잘 어느 정도 잘 맞아 나가는데 드라이버 치니까는 공이 좀 오른쪽으로 밀린다, 이런 분들도 계셨어요. 그런 분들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AB 드릴은 모든 클럽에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. 제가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클럽별로 스윙을 다르게 하지 말라, 이런 얘기 많이 말씀드리잖아요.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스윙 메커니즘은 다 똑같아요. 그래서 당연히 AB 드릴도 다 똑같습니다. 실제로 AB 드릴 느낌으로 드라이버 쳤는데 공이 다른 방향으로 간다. 어딘가 제 생각에는 약간 몸동작이 약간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아이언을 칠 때는 그대로 공이 센터에 있으니까 AB 드릴 할 때 다운 스윙을 하면서 임팩이 되면서 가슴이 좀 덜 열릴 수가 있는데, 드라이버는 공이 왼쪽에 있잖아요. 자칫 잘못하면 똑같은 스윙을 한다 그래도 다운 스윙을 하면서 이 어깨가 조금 먼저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똑같은 느낌으로 가운데 있는 공을 치는 느낌으로 하면은 이 공은 오른쪽으로 잘 안 나갑니다. 그러니까 평상시에 나는 아이언까지는 슬라이스가 안 나고 똑바로 잘 가는데 드라이버만 치면 좀 슬라이스가 나, 이런 분들은 역시 같은 이유일 수가 있어요. 임팩트 순간에 상체가 자꾸 공을 따라가는 거예요. 이런 분들은 어떤 연습이 좋냐면은 공을 스탠스 중앙에 하나 놓으세요. 저 공을 칠 거는 아니고, 그리고 클럽 헤드도 스탠스 중앙에다 놓으세요. 이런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나는 저 공은 지금 저기 왼쪽에 있지만 여기 공이 있잖아요. 요 공이 여기 있다고 상상을 하고 이 공을 치는 거예요. 머릿속에. 나는 이 공을 치고 나가는데 왼쪽에 있는 공이 맞아 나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클럽 헤드도 여기다 두고, 그리고 어드레스를 하고, 저 가운데 공을 치다 보면은 내가 가슴이 조금 덜 열려요. 덜 열려요. 가슴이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가운데 있는 공을 의식하면은 상체가 조금 늦게 열립니다. 왼쪽에 있는 공을 의식을 하는 순간에 저 공으로 달려들면서 어깨 걸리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요. 그래서 슬라이스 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똑같은 AB드릴 스윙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 A에서 B까지 여기까지 스윙하는데 요 가운데 있는 공을 상상을 하면서, 그러면서 스탠스를 똑바로 쓰고 A에서 B로 이렇게 스윙하면 오른쪽으로 잘 안 가요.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내가 상체가 조금씩 열리고, 그 전에 이런 경우도 많아요. 드라이버를 왼쪽에 놓고 치면은 스탠스 중앙에 공이 있는 게 아니고 가슴은 지금 중앙을 보고 클럽 헤드가 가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가슴이 자꾸 공을 봐요. 그러면 어드레스 때부터 어깨가 열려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임팩트 하면 더 많이 열려요. 그럼 더 슬라이스가 나요.
그러니까 셋업부터 확인을 하시고, 그리고 셋업을 정확하게 가슴을 닫고 섰는데도 슬라이스가 난다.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탠스 중앙에 공을 하나를 놓고 요 공을 친다고 상상으로, 요 공은 그냥 맞아가는 거예요. 그 상상을 하고서 요 공을 스윙을 하게 되면은 상체가 조금 먼저 열리는 것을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 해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